네, 안녕하세요. JIN JIN입니다. 유튜브 영상에서 댓글에 손님들, 아니, <laughs> 우리 보시는 분들이 리플레이 또 궁금한 거 있다 그러셔서 영상을 또 급히 찍습니다. 지금 보시면 리플레이 들어가는 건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죠. 이렇게 들어가서 selection으로 볼게요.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데, 그러니까 우리 편이랑 상대편에 나오는, 그러니까 지금 화면 안쪽에 저렇게 움직이는 거를 둘 다 볼 수 있느냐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둘 다 보여요. 자, 이거를 보는 방법도 있는데, 일단 N키를 누르면 이런 여러 가지가 나와요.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플레이어 관전이 있고 비고정 카메라가 있습니다. 비고정 카메라는 그냥 내가 이렇게 보고 싶은 걸 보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 크게 볼 수 있어요. 우클릭을 누르시고요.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시점이 변합니다. 그리고 방향은 오버워치 할 때 방향키로 이렇게 일단 올라가서 애들 싸우는 걸 봐야겠죠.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지금 벽 뒤에서 애들 움직이는 거 다 보이죠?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것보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의 플레이어 관전을 누르면 한 명씩 볼 수 있거든요. 늘푸른 생선이 굉장히 잘한 것 같다. 이 사람이 플레이한 걸 보고 싶다. 이걸 눌러서 보면 이 사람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페이스바 누르면 1인칭 시점이 꺼졌다 켜졌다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자, 여기 왼쪽 밑에 플레이를 누르면 다시 플레이가 시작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N을 누르면 밑에 바가 없어져요. 움직이는 거 보고 싶으면 이렇게, 에임 같은 것까지 좀 정확하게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. 벽 안에 거나 이런 거나 다 보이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우리 편은 보이는데 상대편도 예를 들어서 내가 봤을 때 이 둔발놈이 겁니 잘한 것 같다. 그러면 순사치킨을 이렇게 눌러서 볼 수도 있어요. 자, 보세요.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 누구든 눌러서 이렇게 상대편이든 우리 편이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쪽 1팀은 파란색으로 나오고 2팀은 빨간색으로 나오고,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눈 모양이 보이죠. 겐지를 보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. 좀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루시우로 볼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플레이를 누르고 N을 누르면 전체 화면에 보이죠. 그러면 우리 편이랑 상대편이랑 벽 뒤로 간 거나 이런 거는 보입니다. 어떻게 움직였나. 그러니까 뭐 전략을 짤 때나 아니면 이제 보고 싶은 것만 볼 때 여러가지 플레이어 관전과 여기 비고정 카메라를 이용해서 보면 되겠죠. 지금도 보이시죠? 이게 빨간색 팀, 이게 파란색 팀. 확연히 구분이 가죠. 밖에서도 그렇고. 테두리 색깔이 이렇게 보여요. 뭐 궁금한 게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찍어봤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리플레이 영상을 좀 더 잘 볼 수 있겠죠. 이런 거 이제 학습하고 하면 도움이 많이 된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돼요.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한타가 벌어졌는데 내가 비고정 카메라를 눌러서 뭐 보고 싶다, N을 누르고요. 다시 움직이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이때 누가 어디에 있었고 누구를 보고 있고 뭐 이런 게 좀 잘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 관찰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활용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보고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